코스트코에서 등갈비를 샀거든요. Pork back rib인데 back rib을 이렇게 rack이 two rack이죠. 두 개씩 들어있는데 제가 아는 방법으로 오늘은 mushroom 소스와 함께하는 등갈비를 하려고 하고요. 다른 날은 BBQ 소스를 이용한 등갈비를 한번 해볼게요. 이 Crayola bag에 있는 이 등갈비를 한쪽만 꺼낼게요. 한쪽만 꺼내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이 건막을, 휴지가 이렇게 이 건막을 제거해 주셔야지 간도 잘 배고 맛있거든요. 잡냄새도 안 나고. 그래서 일단 건막을 제거해 줄게요. 이제 등갈비를 삶으려고 하거든요. 이 양파 껍질 씻어서 말려 놓은 거랑 생강 편 썰은 거, 통양파 껍질째로 씻은 거 이렇게 해서 이제 등갈비를 제가 이렇게 반을 잘랐거든요. 근데 조금 더 빨리 삶기기 위해서 이렇게 결 반대로 칼집 몇 조금만 넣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다가 다시 한 켜 남았는 양파 썰은 거랑 양파 껍질이랑 다 넣어줄게요. 아무래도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면 맛도 좋아지고 냄새도 없어지고 그럴 것 같아서요. 그리고 이제 또 그 다음 반쪽 남았는 이렇게 칼집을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놓고 여기에다가 후추, 통후추입니다. 통후추 좀 넣고, 후추하고 강황가루가 또 궁합이 좋잖아요. Turmeric 강황가루를 조금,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색깔도 누렇게 되니까 그렇고, 또 커피를 조금 한 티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물 넣고 삶을게요. 이렇게 뼈에서 살이 잘 빠질 수 있을 만큼 삶겠습니다. 갈비가 끓는 동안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저는 캔에 담긴 송이버섯을 썰어 놓은 것을 준비했거든요. 물을 빼고 그냥 생송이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버섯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난번 하고 남은 냉동실에 있는 mushroom 소스를 다시 조금 더 add 할 거예요.
그리고 마늘도 좀 넣고 생강청도 좀 넣고 그 다음에 요거를 볶아줄게요. 내가 아까 버터를 어디다 뒀더라. 버터를 한쪽 넣어서 볶아줄게요. 냉동실에 있는 소스 남은 거랑 같이 볶습니다. 여기에다가 제가 물을 부어줄게요. 걸쭉한 소스를 만들어, 어우, 넘치겠다. 만들어야 되니까요. 이렇게 하시고 굴소스도 조금 넣어줄게요. 한 숟가락 정도 굴소스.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이 그냥 불고기 양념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그러면 이거는 그냥 제가 만드는 건데 꼭 저하고 똑같지 않으셔도 되고 하니까. 그리고 슈퍼스토어 갔더니 흑설탕이 너무나 오랜만에 나왔어요. 항상 밝은 갈색의 황설탕이 나왔는데 흑설탕이 나와서 반가워서 얼른 샀습니다. <laughs> 이걸로 약간의 단맛을 추가할게요. 단맛은 여러분 입맛에 따라서 추가하셔도 되고 덜 하셔도 되고 입맛에 따라서 하세요. 그다음에 이게 끓어오르면 이 물전분이거든요. 물전분으로 걸쭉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황설탕이나 이렇게 이런 흑설탕 같은 경우에는 공기를 최대한으로 빼셔서 이렇게 접어서 꽉 빼셔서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입구를 봉하면 딱딱해지지 않아요, 오랫동안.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공기를 뺀 다음에 이렇게 합니다. 이제 끌래요. 물전분을 넣으실 때는 한꺼번에 넣으시지 말고 농도를 봐가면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거든요. 조금 넣으시고 너무 묽어도 안 되고 너무 안 묽어도 안 되고 <laughs> 적당히 됐네요. 이 정도 농도를 조금 더 있으면 이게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 삭거든요. 그래도 적당히 농도를 맞추시면 됩니다. 소스는 완성되었습니다.
갈비가 익어가는 동안 제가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오늘의 절약하는 방법은요. 저희는 강아지를 키우니까 강아지 눈곱 같은 걸 자주 떼요, 매일. 그래서 이런 티슈를, 각 티슈를 사면 이렇게 반을 나눠주거든요. 나눠줄 때 한꺼번에 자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간 절약을 위해서 미리 좀 잘라놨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미리 요렇게 돌리시면 다 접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반을 이렇게 하면 반이 잘렸죠. 반 잘린 것을 그대로 꺼내었던 각 속에 집어넣어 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여기 집어넣고 여기는 어디 갔더라? 투명 테이프로 이렇게 막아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장씩 이렇게 보면 반 장씩 뽑혀지죠? 반 장씩 이렇게 요쪽 저쪽 왔다 갔다 하면서 하면 한 장씩 다 안 쓰고 반 장씩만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쓰시고 그래서 오늘 또 커터를 바꿨어요. 저는 이 통에 다 쓴 커터는 여기 속에 보관하고 새 거는 여기 있거든요. 함부로 버리면 사람들이 다치잖아요. 그리고 부엌에 이런 키친타올도 물론 요즘은 반 사이즈로 나오기도 나와요. 그래도 가끔은 아까울 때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반을 자르거든요. 이게는 두꺼워서 자르기가 힘들어요. 가위도 안 들어가고 칼로 해야 되는데 이렇게 제가 좀 잘라놨거든요. 나중에 자르기 힘들면 요런 모서리에서 요렇게 벌려가면서 이렇게 누르면 벌려지죠? 이러면서 자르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자르실 수 있어요. 일단 칼은 잘 들어야 되고 이거를 쓸 때는 칼이 잘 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쪽은 좀 지저분하죠? 이렇게 좀 털어내고 이렇게 두고 쓰면 한 장씩 쓸 것도 반 장씩만 쓰게 되거든요. <laughs> 그리고 원래 이렇게 써는 것도 있고 이렇게 잘라서 쓰기도 합니다. <laughs> 너무 제가 궁상 맞나요? 갈비가 다 끓었거든요. 끓기 시작해서 저는 1시간 끓였어요. 저희는 딱딱하고 이렇게 뜯어먹기 힘든 거는 싫어해서. 근데 이거는 양파 껍질도 다 씻어서 말린 거고 다 깨끗한 것이기 때문에 저는 찬물에 헹구지 않고 그대로 이 따뜻한 거 그대로 사용할 거거든요. 그리고 보통은 이렇게 오래 안 삶지만은 저는 한 시간 끓기 시작해서 1시간 삶았어요. 그래서 뼈에서 이게 잘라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통으로 하는 게 때문에 좀 오래 삶았고요. 그리고 이제 나이가 드니까 칼질해서 잘 안 뜯기면 신경질 나요, 고기가. <laughs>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broil을 할 거거든요. 아까 만들어 놓았던 머쉬룸 소스를 이렇게 올리고요. 그동안 조금 묽어졌네요. 이렇게 해서 broil을 해주면서 상태를 윤기가 나도록 이렇게 될 때까지 broil 해주겠습니다. Broil 하실 때는 제일 위에 칸에 하시면 좀 타니까 두 번째 칸으로 놓았습니다. 두 번째 칸으로 놓고요. 그거 하는 동안에 감자를 살짝, 이 감자는 그냥 제가 둥글려 깎기를 해서 전자레인지에 물 넣고 한 4분 익혔습니다. 익혔는데 여기에다 버터하고 소금만 뿌려서 간을 살짝 하겠습니다. 저희 남편이랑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남편이 협조를 안 해주네요. 밑에서 낮잠에 자느라고. 그래서 이거는 사진 찍느라고 제가 좀 많이 담았는데 이거를 쉐어해갖고 반틈 쉐어해서 먹을 거예요. 전 두 쪽만 있으면 되니까. 아, 저쪽에 뼈가 있는지 잘 안 되는구나. 이 방법은요, 제가 여기 토니 로마스라는 곳이 있죠. 여기에 캘거리에. 미국에 가도 있더라고요. 이게 체인점이니까. 거기에 가서 이것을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뭐뭐가 들어갔나를 깊이 생각하다가 무엇이 들어갔는가를 깊이 생각하다가 제 나름대로 그 토니 로마스의 mushroom 소스 맛을 제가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늘 집에서 이거는 해먹고 있어요. 그리고 돼지고기 삶을 때 간이 안 됐기 때문에 소스는 약간 간간하게 하셔야지 맛있을 거예요. 저는 외식을 별로 안 하거든요. 외식을 했을 때 제가 만족해야 되는데 만족감이 제가 쓴 돈에 비해서 <laughs> 맛이든 서비스든 만족감이 덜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한 한 집에서 다 이렇게 제가 해먹는데 제가 그냥 제 스스로 힘들게 만드는 거죠. <laughs> 오늘은 pork back rib으로 mushroom 소스를 얹어서 이렇게 등갈비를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에는 BBQ 소스로 하는 걸로 한번 올릴게요.